이지 좋아. 혼자 네컷 사진 찍으러 왔어요. 이런데 혼자 온 건 처음임. 왜 왔냐면 증명사진 찍어야 하거든요. 사진관 갈라니깐 무슨 삼만 원을 달라는 거예요. 너무 비싸. 차라리 셀프로 찍겠어 하고 동네 포토그레이 왔습니다. 그냥 기본 사컷으로 고르고 눈썹이랑 귀 보이게 세팅하고 정면 보고 빠방 찍었고요. 한 장은 그냥 내 맘대로 찍었음. 나 홀로 셀프 네컷 꽤나 재밌잖아. 완성물 어떤데? 나름 괜찮잖아. 그리고 친구랑 성수 칙피스 왔어요. 샐러드 셀프바인데 그냥 다이어트 핑계대고 코끼리 식당 강행. 재료는 다이어트인데 양이 그냥 코끼리만 함. 어쩔, 비건은 살 안 쪄. 근데 내가 봐도 이건 진짜 다이어트 아니긴 한데 너무 맛있어서 또 가고 싶을 정도. 그리고 그 유명하다는 아임도넛 갔는데 무려 대기팀이 백이십삼 팀. 알리 팝업도 갔는데 대기 입장 마감. 침착맨 팝업 갔는데 사람 실화. 친구가 오자에서 온 건데 이걸 왜 돈 주고 사는 거죠? 아, 침착맨 팬덤께 죄송합니다. 나 나락! 갈 뻔! 인형 뽑기도 했는데 그냥 한교동 등만 긁어주심. 그리고 아임도넛 입장까지 시간 남아서 여기저기 구경했어요. 그리고 이땐 몰랐죠. 앞으로 벌어질 제 운명을. 아, 진짜 이 찐따 안경 쓰고 대가리 흔들 때로 돌아가고 싶다. 앞으로 벌어질 나의 비극은 분량 조절 실패로 다음 편에 계속.